아이씨. 와, 제 AK 한 자루 먹고.
어?
방금 맞다. 그죠?
네. 사운드.
오, 이 새끼 이거. 어, 못됐어요. 못됐어요. 총알이 없어, 총알이.
깝치네?
총알이 없어. 도와드리고 싶은데 총알이 없어.
기절.
죄송해요. 진짜 리얼. 지금 AK 하나 들고 있는데 총알이 없어요.
아니야, 지금 두 마리, 한 마리 확kill 시켜놨고, 두 마리, 한 마리 기절 시켜놨어요.
와, 까불었네.
하나 차 타고 와서 까불길래 바로 죽여버렸거든요?
잘하셨습니다. 올라가는 픽업 트럭 엄청 쌌어요. 다시 올라가요?
다시 기절? 3kill이요.
뭐야? 끝?
아니요? 하나 남았어요.
방금 이쪽, 제
여기요, 여기 있어요.
1번 핑?
끝!
씨, 왜. 와우.
네, 풀 스쿼드 저한테 다 끝났습니다.
아하하하.